안녕, 테이토실입니다. 오늘은 스토어팜에서 구매해주신 김땡정님 일반 랜덤박스 2만원어치 소개 영상이고요. 2배에서 4만원어치 들어가게 되고 구성 영상 요청해주셨습니다. 하나씩 한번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우선은 까미로 랩핑지 여거 한 세트 들어가게 되고요. 그 다음으로는 떡메모지로는 3권만 들어가게 되는데 어린이날 매미 떡메모지 한 권, Happy Birthday 매미 떡메모지 한 권, 여거 매미 다이어리 떡메모지 한 권에서 이렇게 3권 들어가게 되고요. 그 다음 인스로는 포차 여운향 인스 한 세트, 인디언 여운향 인스 한 세트에서 이렇게 인스들이 들어가게 되고요. 그 다음으로 여거는 치킨 여운향 도무송 한 세트, 떡볶이 여운향 도무송 한 세트, 여거 산타 모찌 도무송 한 세트, 여거는 유치원 가방 모찌 도무송 한 세트, 그리고 플렉스비 포토카드 해가지고 영수증 포토카드 한 세트랑 여거는 포크나라 B 도무송 한 세트랑 숟가락나라 B 도무송 한 세트 넣어드렸고요. 그 다음으로 이번에 새롭게 발주한 여거 택배 수수, 여거는 웨딩 드레스 수수, 여거는 매프로 도무송 한 세트, 매미팜 도무송 한 세트, 그리고 매워에이드 한 세트랑 매미얼초, 여거는 매미알치, 그리고 매뽑기까지 해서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. 그 다음 이렇게까지가 해서 2만원어치 구성 소개는 끝이 났는데 제가 여기다가 선물로 해가지고 챙겨드렸어요. 우선은 메식스 도무송 한 세트, 여거 매미 신호등 도무송 한 세트, 여거 매파랑 풍선껌이랑 매쿠미까지 해서 이렇게 4세트는 제가 선물로 해서 챙겨드렸습니다. 이렇게까지 해서 구매해주신 2만원어치 일반 랜덤박스 소개 영상이었고요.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설명 참고해주시고 여기에 또 선물이 들어가게 되는데요. 우선은 이렇게 맛있는 곰돌이팩 먹거리랑 과자들이 먼저 들어가게 되고요. 그 다음 여기에 짱구 노트랑 여거 리나쿠마 여거 연필까지 해서 선물로 또 넣어드렸습니다. 이렇게까지 해서 진짜 구성 영상은 끝이 났고요. 구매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설명 참고해주세요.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!